제가 프린트를 좀 넉넉하게 준비를 못했습니다. 뭐 필요하신 분은 제가 또 뽑아드리고요. 근데 굳이 안 보셔도 됩니다. 사실 그 내용으로 제가 그대로 하는 건 아니라서요. 오늘은 오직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방금 부른 찬송의 내용처럼 오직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지난번 보니까 글씨가 너무 작아서요. 제가 좀 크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알았네.
자, <laughs> 제가 영상을 보니까 딱 알겠더라고요. 아, 진짜 좁쌀 글씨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큼지막하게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5가지 오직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성경을 보고 오직 믿음을 보고 이번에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라틴어로는 솔라 크리스토스 이렇게 읽는데요. 우리가 이제까지 오직에 대해서 다 살펴봤기 때문에 이제 이 오직 그리스도라는 의미도 대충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들이 감을 잡으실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제 아버지가 이제 가끔씩 장난으로 저한테 물어본 적이 있어요. 야, 너 아버지 사랑하냐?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저는 항상 뭐라고 대답했냐면 저는 예수님만 사랑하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게 맞을까요? 오직 그리스도니까 예수님만 사랑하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자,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오직이라는 것은 뭘 하든지 무조건 오직이라는 그런 식의 오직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믿음도 그렇고 오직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개혁자들이 오직 그리스도라고 할 때는 어떤 범주 안에서 오직 그리스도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오직 그리스도는 어떤 범주에서 오직 그리스도라고 하냐? 바로 쉽게 말하면 중보자라는 사실에 있어서 오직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겁니다. 중보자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성경에도 중보자라는 말이 나오고요. 자, 중보자라는 말이 좀 어려울 수 있지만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면 중간에서 보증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걸 조금 쉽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표를 좀 그려보면 이제 하나님이 계시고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자, 원래 하나님과 사람은 사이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원래는 원래는 좋았.
그래, 원래는 좋았는데 안 좋아졌죠.
네.
자, 왜 안 좋아졌냐면 하나님은 쉽게 말해서 선하시단 말이에요. 근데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서 사람은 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빛과 어둠이 공존할 수 없듯이 선과 악이 공존할 수 없는 이런 대치적인 상황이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둘 사이가 갈라졌는데 이 둘 사이를 이어주는 중간에 어떤 존재가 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둘 사이를 화목하게 하셨다. 성경에 그렇게 얘기하죠. 사람과 하나님 사이를 화목하게 하신 이 중간에 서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는 이제 화목이 이루어지고 사람은 예배를 할 수 있게 되고 또 하나님은 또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는 이런 교제가 일어날 수 있는 이러한 관계가 새롭게 회복이 됐다. 그래서 이런 중보자라는 사실에 있어서 오직 예수님을 말하는 겁니다. 천주교회는 예수님만을 중보자로 삼지 않죠. 그래서 마리아라든지 또 안나, 마리아의 엄마죠. 안나라든지 12사도들을 중보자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꼭 안 해도 돼요. 마리아의 이름으로 기도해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중보자를 새롭게 만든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성경에 근거할 때 절대 그럴 수 없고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중보자다라고 고백을 해서 중보자라는 의미에서 오직 그리스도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멘.
자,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를 기억하면 사실 이단에도 빠질 일이 없습니다. 오늘날 이단들이 사실 중보자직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나 어떤 제2의 예수님 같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절대 우리 선배들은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 말고 중보자가 앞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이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중보자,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화목하게 하신 분이 바로 우리 중보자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중보자의 사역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구약을 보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스라엘에 중보자가 있었습니다. 세 명이 있었습니다. 세 종류의 사람이요. 하나는 왕이 있습니다. 왕이 있고요. 그리고 대제사장이 있죠. 대제사장, 그리고 선지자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약 시대에는 백성들이 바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었습니다. 항상 대제사장을 거쳐서 예배했고 하나님의 통치도 왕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선지자들에게 먼저 전해주시고 선지자들이 다시 백성에게 전하는 이런 중간에서 어떤 중개하는 역할을 한 사람이 왕, 대제사장, 선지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세 사람의 사역을 간단하게 얘기하면 왕은 통치를 한 사람이죠. 그리고 대제사장은 이제 속죄, 구원과 관련된 죄 사함의 사역을 했고 선지자는 말씀과 관련된 사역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구약엔 이렇게 세 명이 나눠져서 이렇게 사역을 감당했는데, 자, 신약에 와서는 이 세 개가 다 누구로 하나가 됐다? 그래요, 예수님. 그냥 J라고 쓰겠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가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신약에서는 중보자를 얘기할 때 오직 예수님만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왕 안 뽑습니다. 제사장 안 뽑아요. 선지자도 안 뽑습니다. 이제 이 세계는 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가 됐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보자에 대해서 우리가 간단히 생각해 봤고요. 중보자의 오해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만 좀 얘기를 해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중보자라고 할 때 예수님이 중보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리고 사람 이 사이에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뭔가 이게 1등, 2등, 3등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일 높고 그 다음 예수님이 중간에 있고 사람이 제일 낮다. 어떤 계급처럼 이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절대 그렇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자, 예수님은 근본 무엇이죠?
하나님.
그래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종의 형체를 가지셔서 중보자 일을 하신 것이죠. 빌립보서 2장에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이십니다. 근본 하나님이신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중보자 사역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사역이 중보자 사역이지 중보자 사역을 했다고 해서 하나님보다 낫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이단들 엄청 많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증인들이 특히 이제 예수님 하나님 아니라 하죠. 여호와의 증인이 오면 한 번씩 물어보시면 돼요. 야, 너네 예수님 하나님으로 믿냐? 그럼 대답 못 합니다. 걔네들은 이거 안 믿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단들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빌립보서 2장에 근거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좀 재미있는 얘기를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중보자가 이렇게 왕, 대제사장, 선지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요. 오늘은 중보자직 중 왕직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좀 얘기를 하고 마쳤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예수님의 왕직에 대해서 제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왕직. 제가 예전에 교회를 좀 이렇게 돌아다닌 적이 있는데요. 이게 많이 돌아다니다 보면 주보만 봐도 어떤 교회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떤 교회를 갔는데 교회 주보에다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우리 교회는 민주주의입니다 라고 써놨더라고요. 여러분 맞을까요? 틀릴까요? 여러분 민이 무슨 한자 중에 뭘까요?
백성.
그래, 백성민이죠. 주는?
백성의 주인이 되는.
그래요. 교회에서 백성이 주인일까요?
아니요.
누가 주인이죠?
하나님.
예수님이 왕이잖아요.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이거 대단히 좀 많이 착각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민주주의 하면은 세상 사람들이 좀 좋아하겠죠. 와, 저 교회는 독재 안 하고 민주주의 하는구나. 좋게 들릴 수는 있는데 사실 원리적으로는 민주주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의 왕은 예수님입니다. 이 사실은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거를 머리로는 알지만 사실 교회에서 실천을 잘 못해요. 제가 한 가지 질문을 한번 드려볼 텐데요. 여러분, 교회에서 예를 들어서 공적으로 나들이를 가려고 한다 라고 해요. 자, 교회에서 공적으로 나들이를 나가려고 하는데, 자, 갈 것인가 말 것인가. 자, 이거 누가 결정해야 할까요? 1번 예수님, 2번 사람. 자, 누가 결정해야 될까요? 주성이 누구 같아요? 1번 같아요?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교회의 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할 때에도 반드시 예수님의 뜻을 먼저 확인하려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공적 나들이를 나갈 것인다 라고 하면 너무 당연하다 할지라도 일단은 예수님께서 허락하실 일인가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하고, 아, 허락하시겠다, 이거 성경적으로 문제 없다라고 하면 그때 이제 성도들의 견해를 통해서 어디를 갈지 이런 것들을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뭘 하든지 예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려는 습관이 있어야 교회가 타락하지 않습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민주주의가 되면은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 동성애 받아들일 것인가? 그럼 민주주의면 다수결 투표로 해서 결정할 건데 다수결 넣어버리면 동성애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반드시 예수님의 뜻을 물어봐야 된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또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나들이를 가려고 예수님께 물어봐야 되는데 어떻게 물어봐야 될까요? 주성이 어떻게 물어볼까요? 예수님한테. 예수님 어디 있어요? 자, 예수님이 하늘에 승천해서 하늘에 계시잖아요. 어떻게 물어볼 거예요? 물론 기도해서 물어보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기도해도 안 가르쳐줘. <laughs> 그럼 어떻게 아냐는 거예요. 자, 승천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천주교회는 뭐라고 하냐면, 야, 예수님 승천했잖아. 야, 예수님 없으니까 예수님 다시 올 동안 다른 사람 왕을 세우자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림을 그려야겠네요. 자, 하늘. 자, 예수님이 여기 있기 때문에 우리가 왕을 세우자 해서 왕을 세웠는데 그 왕이, 그래요, 교황입니다. 예수님 하늘에 있어서 없으니까 올 때까지 우리 사람이 왕하자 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교황의 힘이 막강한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대리자거든요. 그래서 이제 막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 없어도 내가 예수님의 대리자인데 내가 말하면 내 말이 곧 성경이지. 그래서 이렇게 딱 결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자, 성경을 잘 읽어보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야, 나 없는 동안 너네 왕 하나 뽑아서 걔가 다스리도록 해 라는 말씀이 있냐?
없어요.
그래요. 그런 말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오히려 잘 성경을 읽어보니까 승천하실 때 뭐라고 했냐면 마태복음 28장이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셨죠. 말씀으로 다스리라고 하신 거예요, 예수님. 자, 그래서 우리 장로교회는 성경적 원리를 회복을 해서 자, 비록 예수님이 승천하셨지만 그분의 말씀, 성경이 있기 때문에 장로교회는 뭘 가지고 다스리냐면 성경을 가지고 교회를 다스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가지고도 뭐 공적 나들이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동성애 성경 가지고 판단하는 거예요. 다 성경 가지고 판단하는 겁니다. 자, 근데 성경이 뭔가 애매해. 잘 모르겠어. 그러면 이제 신앙고백서를 같이 보는 거죠. 신앙고백서도 모르겠어. 그러면 헌법을 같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교회는 이 세 가지로 통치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로 통치를 하는데 이 세 개 다 어렵단 말이에요, 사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전문적으로 배우고 전문적으로 이 세 가지로 잘 다스릴 사람을 뽑는데 그 사람들이 바로 목사, 장로, 집사라는 겁니다. 이게 장로교회의 삼중 직분이죠. 이게 그리고 성경에도 이게 나옵니다. 목사님도 나오고 장로님도 나오고 집사님도 나와요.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직분을 이렇게 세운 게 바로 장로교회의 직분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장로교회의 직분은 기본적으로 뭘 전제로 깔고 있냐면 오직 예수님만이 왕이라는 전제를 깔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만이 왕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왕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대로 교회를 다스리는 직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목사님, 장로님, 집사님은 뭘 가지고 섬겨야 되냐면 교회를 반드시 성경을 가지고 교회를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내가 목사님인데 이제 선호한테 야, 나한테 500만 원만 줘. 그럼 목사님 말씀인데 줘야 돼요? 아니죠. 왜냐하면 말씀대로 지시하지 않았잖아요. 모든 장로교회의 직분은 반드시 말씀대로 할 때 그 직분의 권위가 인정이 됩니다. 또 이상한 <laughs> 얘기하려고 했는데 그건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말씀을 벗어나는 거는 그 직분의 힘으로 절대 그렇게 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교황은 뭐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장로교회는 그렇게 되지가 않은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서 좀 어떻게 적용할지를 우리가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사실 직분할 때 좀 얘기하려고 했는데요. 여러분, 우리 장로교회의 직분은 그래서 말씀의 종으로서의 권위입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의 역할이 뭐냐면 이제 가르침과 그리고 치리거든요. 그리고 장로님은 이제 치리, 그리고 집사님은 이제 구제와 행정입니다. 이게 전통적으로 장로교회의 직분의 역할인데요. 교황 같은 경우에는 그 교황이라는 이름에 이제 힘이 있는 거예요. 일종의 계급입니다. 그래서 교황은 아무 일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도 그래도 교황이라는 그 권력이 이제 그 안에서 나오는 거죠. 그러나 장로교회가 말하는 직분은 목사님이라는 명패에서 이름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힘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장로님도 그렇고 집사님도 그래요. 목사님의 권위는 목사님의 일을 할 때 나오는 겁니다. 말씀에 근거해서요. 왕께서 보낸 종이기 때문에 종은 일을 함으로써 왕의 권위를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요리사가 요리를 안 하면 요리사가 아니잖아요. 그것처럼 목사님은 가르침과 치리를 통해서 목사님의 권위를 나타내고, 장로님도 마찬가지고 집사님도 마찬가지. 여러분, 그래서 이게 이러한 직분에 대한 이해가 가정으로 넘어가고 세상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복종하라, 너희들 나한테 순종해야 돼 라고 했을 때, 여러분, 유교적 권위는 아버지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집에서 맨날 누워있다가 그냥 일어나서 야, 너네 내가 시킨 대로 해. 이게 사실 유교적 권위거든요. 그러나 기독교적 권위는 부모가 자녀에 대한 모든 의무를 다할 때에 자녀에게 순종을 요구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결국 세상이나 사업에서도 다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예요. 사업에서도 직장 상사, 직원들에게 월급 잘 주고 복지 잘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다 해야 상사는 상사로서의 대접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원들이 일을 열심히 하는 거죠. 그래서 개신교가 들어서면 항상 그 나라는 경제가 발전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천주교회는 완전 계급이에요. 그래서 천주교회가 들어선 나라는 발전을 못했습니다. 지금 뭐 이탈리아, 스페인 보세요. 다 후진국이잖아요. 그러나 뭐 영국이나 독일 이런 나라들이 급격하게 발전할 수 있는 이유가 사실 개신교 정신이 빨리 뿌리를 잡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예수님만이 왕이시다라는 사실 우리가 기억을 하고, 그리고 맞아요. 제가 직분을 뽑는 문제를 얘기하려고 했는데 제가 또 잊어버렸네요. 직분자 선출 문제.
자, 목사님, 장로님, 집사님을 우리가 어떻게 뽑을까요?
말씀에 근거해서.
<laughs> 아니, 맞습니다. 맞는데, 여러분들이 뭘 해요? 우리 뽑을 때. 그래요. 투표하잖아요. 투표. 제가 이거 설교할 때 말씀을 드렸는데 간단하게만 얘기할게요. 여러분, 투표할 때 우리가 절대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이게 민주주의 투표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교회의 투표가. 여러분, 교회의 투표는 누가 왕이에요?
예수님.
왕, 예수님 왕이죠. 그럼 직분자 누가 뽑는 거예요?
예수님.
그게 예수님이 뽑는 거예요. 그럼 이 투표는 뭐냐면 예수님이 뽑으신 직분자를 확인하는 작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떤 직분자 선출이라 할지라도 선거운동 같은 건 해서는 안 되고요. 그리고 막 나는 뭐 이렇게 잘났어 막 자기 자랑하고 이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원래 직분자 투표는 겸손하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택하신 직분자를 선출하는 겁니다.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사실 이게 사도행전에 나오거든요. 제가 설교 때도 얘기를 했는데 간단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장을 보면 맛디아를 뽑습니다. 가룟 유다가 죽어가지고 새로운 사도를 뽑는데 어떻게 뽑는지 아세요? 처음에 맛디아 뽑을 때 어떻게 뽑아요? 제비 뽑기 합니다. 제비 뽑기. 이게 구약에서 항상 하나님의 뜻을 확인할 때 제비 뽑기를 사용하죠. 자, 그런데 2장에 성령 강림이 이루어집니다. 모든 믿는 자에게 성령님께서 오세요. 자, 그리고 성령 강림이 있는 이후로 15장에 교회가 회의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23장인가요? 23장에서 장로를 뽑는데 투표를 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장로교회는 이 사실에 근거해서 성령께서 오신 이후로 교회는 성령의 공동체로서 회의를 하고 투표를 하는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확인하고, 그래서 장로교회는 회의를 하고 투표를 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근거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그래서 교회는, 우리 장로교회는 회의와 투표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는데 뭘 하든지 항상 기억해야 할 것은 왕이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확인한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당회, 제직회, 공동회 할 때 그냥 우리 하고 싶은 거 그냥 뭐 귀찮다고 막 대충 그냥 결정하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정말 주께서 원하는 뜻이 무엇일까? 우리가 말씀을 배운 것들을 잘 생각해보고 또 신앙고백서 또 헌법을 잘 생각해봐서 그래서 예수님의 뜻을 우리가 겸손히 확인하고 결정하려는 그러한 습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야 교회가 올바른 주님의 뜻대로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오늘 기억하시고 결국 핵심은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사실. 우리는 뭘 하든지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결정해야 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